안녕. 지금은 월요일 아침이고요. 저는 오전 주문건 때문에 지금 꽃시장을 갈 거예요. 꽃시장 가서 어, 꽃 사입하고 배달까지 한 다음에 오후 세 시에는 미팅이 있어서 그 미팅을 잘 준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화이팅! 오늘도 알찬 하루, 이번 주도 열심히 살아볼게요.
저는 줌 미팅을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 잘 미팅하고 올게요. 운동이 끝나고 집에 도착했고요. 저는 어, 릴스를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휴가인데 휴가 아닌 휴가 같은 월요일은 휴가를 썼고요.
Good morning.
휴가이지만 똑같이 일어나서 꽃시장을 갑니다. 벌써 크리스마스가 찾아온 꽃시장. 저만 설레나요? 빠르게 주문건 재료 사입하고 너무 예쁜 가을 꽃바구니 작업하고 오늘의 바구니 부지런히 인스타 업로드하고 포인트인 꽃바구니 배송 보내고 기업 담당자분과 미팅이 있어서 줌 미팅을 했습니다.
다리아가
열심히 회의하고 함께 기획하고 어, 마감일 정하고 그냥 제가 앞으로 할 일은 마감일 지켜서 열심히 글 쓰는 거예요. 그리고 회의 끝나고 요가를 갑니다.
두 시간 동안 수업 듣고 씻고 집안일 하면서 릴스 업로드하기. 오늘 강의 담당자분과 회의하면서 느낀 결과 당분간 원고 쓰느라 바쁠 것 같아서 진심으로 너무 설레고요. 저는 이번 주도 알차게 일해보겠습니다. 사업하는 여의도 겸업 직장인 일상이 궁금하다면 플라워수탁 구독.
플라워 이렇게 회사 다녀오겠습니다. 이렇게 입고 갈게요. 따뜻하게 입고 갈게요. 오늘부터 화이팅! 그냥 이번 주 화이팅! 출근도 화이팅! 그냥 모든 것들이 화이팅! <laughs> 다녀올게요. 회사 다녀오겠습니다. 어, 저는 오늘 퇴근해서 어, 집에 빨리 와서 이제 집 좀 치우고 일 좀 하다가 공복으로 요가를 갈 거예요. 제가 어제 오랜만에 소주를 마셨더니 좀 살찐 것 같아서 어, 바로 운동 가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보내볼게요. 화이팅! 이렇게 따뜻하게 그냥 청바지 입고 갑니다. 다녀올게요.
초장도 있어요?
네.
또, 또 늦게 온다.
도착. 저는 후딱 씻고 요가를 가도록 하겠습니다. 좀 다녀오겠습니다. 두 시간 열심히 하고 올게요. 화이팅! 차별화? 어, 이거 집에서 만들 수 있다는 생각을 못했어. 이런 걸 찍어야 되는데. 어, 너무 예뻐. 도착. 저는 맛있는 거 먹으러 가겠습니다.
조미료만 미쳤어.
난 아이스크림. 아이스크림.
응. 되게 작게 찍혀.
어, 진짜 진짜 웃기다.
귀여워.
뭐야? 아이고, 도망가. 무서운 사람 아닌데.
조심해라.
아, 근데 얘 진짜 사람 안 무서워한다. 근데 약간 큰 다람쥐 같아. 느낌이. 오, 뭐야?
근데 귀여워. 어? 아, 저렇게 원래 쟤네들 막 곧 뭔가 그 연체동물처럼 저래.
와.
일로 와. 먹고 싶어서 그래, 이거?
아니, 그 충전기가 그 들어가니?
그러지 않을까? 예쁜데? 오.
신기하다.
정말 좋다. 우와, 그리고 완전 충전기 진짜 얇아. 헉, 너무 좋다, 이거 봄 진짜. 쿠팡에 빨리 그 시- 그거 이것만 하... 음, 안녕. 아, 너무 예쁜데? 저는 언니가 찾아준 그 그릭 요거트도 먹고 이것도 먹, 커피 먹으면서 이렇게 일을 하고 있습니다. 확실히 모니터가 두 개인 이유를 알겠어요.
저는 기업과 일하는 플로리스트입니다. 꽃을 다루는 분야는 정말 다양해요. 이 많은 분야 중에서 저의 선택은 비투비 플로리스트였어요. 왜 하필 비투비냐고요? 한 번에 큰 단위 매출 가능. 준비 과정은 길어도 하루 작업이 한 달 수익이 되기도 합니다.
내
브랜드 규모에 따라 디자인 견적 상한선이 뚫려 있어요. 매장 없이 운영 가능. 높은 임대료, 좋은 위치 필요 없습니다.
다.
출장 배송 시스템으로 운영비를 최소화할 수 있어요.
자금
자금 압박 없이 디자인에 집중할 수 있는 구조입니다. 겸업 직장인에게 최적화. 시간을 쪼개도 한 건이 큰 성과로 이어져서 효율적인 사업 운영이 가능합니다. 플로리스트는 정말 매력적인 직업이에요.
희망생이에요.
분들께서 상황과 성향에 맞는 분야를 찾아보시길 바랍니다.
다.
비투비 플로리스트의 꿀팁 앞으로도 계속 올릴게요. 영상 저장해주시고 다음 영상도 기대해주세요.
요.
추가로 궁금한 점 있으시면 댓글도 환영합니다.
파프리카인가? 음.
해야겠다. 봤어. 포테이토 무슨 맛인데? 그거 베스트 조합 치면 나올걸?
그치.
음. 저녁은 이탈리안 비엠팅.